잠깐 소개를 하자면, 네, 저도 현재 프로페셔널 선수로 뛰고 있는 김재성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의 제가 추고 있는 제 춤의 스타일, 그 다음에 제가 춤을 추면서 많이 신경 쓰고 있는 이런 거의 중요점들에 대해서 같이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대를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가 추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유한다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일 거다라는 그런 내용물들을 가지고서 한번 수업을 한번 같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살짝의 몸을 풀기에 앞서서 같이 쿠카라차를 한번 같이 먼저 한번 해볼 겁니다. 왼쪽으로부터 먼저 같이 two, three, four, one. 반대쪽 two, three, four, one. 한 번 더 해볼게요. two, three, four, one. 반대쪽 two and three and four, one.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요 몸을 쓰시는 관련해서 저희가 조금 한번 같이 조금 알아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느껴지는 이제 몸의 모양들을 봤을 때는 이렇게 움직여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내가 움직여졌을 때 보면 벌써 body action이 이렇게 많이 열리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한마디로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팔을 쓰고 해서 우리가 어깨 구간이 나가는 거 굉장히 좋은, 좋은 모습이긴 합니다. 왜냐면 내가 나가는 방면으로 내 몸이 앞으로 같이 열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내 몸의 모양이 완전히 이렇게 옆쪽으로 열린 상태에서 팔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우리는 어깨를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생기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쓰게 돼야 되는지를 조금 알, 경계선이 조금 있어야 됩니다. 경계선. 어디까지냐면은 우리는 내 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우리 가슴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죠. 이 올라온 상태에서 내 몸이 한쪽 방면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여기 있는 가슴이 앞으로 나올 정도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닌 가슴이 앞쪽에 있게끔. 그렇죠? 그럼 내가 지금 손을 뻗었을 때 어떻게 돼요? 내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을 뻗게 되면은 내 가슴이 앞쪽에 있어야 되지 어깨가 앞쪽에 있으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더 쿠카라차 한번 해보실 거예요. 시작. And, two, three, four. 자, 어깨 라인은 항상 어느 쪽에 있어요? 뒤쪽으로 내가 내려가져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반대쪽 팔을 뻗을 때도 마찬가지. two. 자, 내 어깨는 뒤로 내려가져 있고요. 가슴이 앞쪽에 있는 거예요. three, four, one. 한 번. two, three, four, one. 또 한 번 더. two, three, four, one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보면은 또 어, 일로 이동해서 모습은 좋아요. 근데 이제 다리를 모았을 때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모았을 때, 모았을 때도 똑같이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내가 옆으로 움직였던 body movement가, 그렇죠? 내가 다리를 모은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죠. 똑같아야 돼요. Same position, 그죠? 얘랑 내가 다리를 모아서 움직일 때 이 몸의 모양도 똑같이 쓰셔야 돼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다리가 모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어떻게 되냐면 up하고 갑자기 다운을 갑자기 심하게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아니죠. 그렇죠? 우리는 그대로 같이 이동을 할 거예요. two, three, four, one 마찬가지. two, three, four, one. 한 번 더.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 번 더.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good. 좋습니다. 그렇죠? 몸의 모양이 계속 저희는 열려있고 그대로 hip movement, 팔자를 명확하게 다 그려주면서 춤을 추시는 게 쿠카라차의 모습이었죠. 그렇죠? 그러면 이 쿠카라차의 모습이 이제 계속 저희는 다른 동작을 하더라도 이제 계속 똑같이 연결이 돼서 춤을 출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제 basic movement를 또 한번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같이 한번 준비 한번 해볼게요. Basic movement는 앞으로 체크를 먼저 하시죠. 시작. Check, two, three, four, one, and back check. two, three, four, one. 한 번 더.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한 번 더 해볼게요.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오케이, 좋아요. 자, 아까 전에 썼던 이제 쿠카라차와 지금의 basic movement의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basic movement는 뭐가 추가됐을까요?
책,
그렇죠. 요걸, 요거가 추가됐어요. 체크이라는 포지션이 저희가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체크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아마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체크은 포워드 밸런스일까요? 센터 밸런스일까요?
센터,
와, 그렇죠. 이게 다 공부 열심히 하신 분밖에 없어요. 어, 센터 밸런스입니다. 근데 진짜 실질적으로 센터가 다들 하고 계시는지 네, 살짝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과연 우리는 진짜 센터를 하고 있을까? 네. 그리고 제가 저도 이제 남자다 보니까 특히 우리 남성분들은 이 체크에 대해서 되게 공부를 되게 진짜 많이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 체크를 함으로써 여자가 늘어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냐 안 생기냐가 딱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워드로 그냥 가버린 상태에서 츄 하고서 이 다리를 쭉 이렇게 갖다 붙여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뒤로 가는 건 똑같이 한 발자국이 뒤로 가졌죠. 츄 갔어요. 근데 이제 쓰리 하면서 내가 이제 어떻게 돼요? 여자는 눌러줘야 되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남자가 어떻게 돼요? 갑자기 뒷다리를 그냥 쓱 갖다 붙여버리면 눌러주는 과정이 없이 내가 뭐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자, 남자 입장에서는, 아, 여자 입장에서는 가서 힙을 누르는 것까지 하게 되면 팔이 어떻게 돼요? 좀 더? 더 뒤로 당겨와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남자가 이만큼을 더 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내가 이미 체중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내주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자빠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센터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게 필요하다는 건데, 자, 잘 보시게 되면 저는 어떻게 되냐면 다리가 나가자마자 센터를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자한테 아까 말했죠? 에 하면서 내가 여자한테 신호를 줘야 돼요. 그리고 그럴 때 뒤에 있는 다리가 이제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내 골반이 이제 어느 쪽으로 향해요? 어디로 들어가고 있죠? 앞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럼 내 체중은 센터 밸런스에 있는데 여자한테 팔을 내가 힙을 앞으로 내가 내주면서 여자를 앞으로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 구간을 되게 잘 신경 써주셔야 돼요. 이거는 뭐 물론 남자 여자 상관없이 다 필요한 동작이긴 하지만 특히 남자 입장에서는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레이디가 입장이 어떤 느낌이냐면 남자한테서 손을 받아가지고 추를 같이 서주고요. 남자가 에 하면서 여자한테 텐션을 에 하고 줄 때 여자가 그때 이제 에 늘어났다가 쓰리에 나가고 포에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센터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진짜 꼭 필요해요. 앞으로 포워드 체크을 했을 때. 그래서 그럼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 건데 일단은 요걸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다리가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센터를 먼저 잡아주시고요. 뒤에 있는 뒷다리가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그럼 이때 우리가 힘이 들어가는 구간이 어떤 느낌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넣는다는 느낌을 더 강하게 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어디에 힘이 들어가게 되냐면 여기 있는 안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 돼요. 서로 이렇게 붙잡아주는 힘이 생기거든요. 다리 안에. 그렇죠. 그 힘으로써 우리 남자는 어떻게 돼요? 여자를 버티고 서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팔은 어떻게 해줘요? 내가 이 힙을 내가 앞으로 내밀면서 여자한테 응? 너 갈 만큼 가봐 하면서 주는 거예요. 그래? 가고 싶은 만큼 가. 하고 전 여기다 걸어놓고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여자가 갈 만큼 다 내려갔으면 그때 이제 쓰리에 내가 일어나고 다음에 포 원에 옆으로 오 사이드로 빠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open hip twist, open hip twist였으면 이렇게 있겠죠. 포 원 도착해서 two and three and four one. 남자 스텝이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힙이 한번 서서 여자한테 주고 가 주고 그 다음에 다시 여자를 데리고 와야 되니까 일어나서 발을 바꾸게 되는 거고. 그렇죠. 이거 연습을 저희 방금 했었던 basic movement를 통해서도 내가 하고 계셔야지 조금 더 어, 습관적으로 좀 내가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basic movement 앞으로 check, forward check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시작. Basic movement. two and three and four, one. 그 다음 back check 시작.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 번 더 해볼게요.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 번 더 back check. two and three and four, one. Very good. 좋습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그럼 이제 뒤로 back check 했을 때는 좀 더 우리가 깊게 눌러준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럼 그것도 문정쌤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겁니다. 우리 옆구리를 사용해서 어떻게 했어요? 뒤로 보냈다가 굴려서 앞으로 온다는 말을 아마 들을 겁니다. 그렇죠? 네, 전혀 다른 말 없습니다. 저도 똑같아요. 내가 이제 뒤로 백으로 나갔을 때는 우리가 뒤로 체중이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넘어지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네, 밸런스는 앞에 있는 대신에 우리는 이제 뭐를 보내줘요? 힙을 뒤로 보내줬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얘가 굴려서 내 오른쪽에 다 떨어졌으면 이제 연결을 해서 어떻게 돼요? 반대쪽 가슴까지 일어나는 데까지 내가 해주셔야지 이게 체크이 되는 거예요. 네, 가서 멈추는 게 체크이 아니에요. Two, and 이게 멈추는 게 체크이 아니고요.
굴려서 다시 일어나는 모습까지를 잘 만들어 주셔야 이게 체크이라는 시스템이 이루어집니다. 남자 체크도 마찬가지. 가서 쭉 그리고 멈추는 게 아닙니다. 여자를 보내주고 데려오는 것까지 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 레이디도 내가 뒤로 나갔으면 힙을 이용해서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지그시 눌러줬다가 반대편으로 일어나서 그 다음에 스텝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뒤로 체크했었을 때는 좀 더 깊게 누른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더 깊게 내 몸이 한 번 더 열렸다가 잡아줬다가 나가는 모습들이 보여져 있어야 좀 더 와 이렇게 진행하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이 힙이 잘 안 눌리니까 멈춰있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요거를 되게 신경 쓰시는 겁니다. 앞으로 체크, 뒤로 체크. 그렇죠? 그거를 저희가 연습을 하는 basic movement가 되겠죠. 다시 한번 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가겠습니다. 시작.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번 back check. Two and three and four, one. One more time. Two and three and four, one. 또 한 번. Two and three and four, one이 될 겁니다. 오, 좋아요. 지금 이게 체크 우리가 어, 어떻게 어떻게 눌러야 되는지 조금 이제 힙에 대한 움직임에 대해서 이제 좀 신경을 쓰기 시작했죠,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어떻게 나가면 forward walk와 back walk이 좀 더 예쁘게 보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제 backward를 나갔을 때 제가 한번 조금 한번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만 한번 판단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backward 뒤로 가볼 거거든요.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지금 맞았을까요? 맞게 한 걸까요? 틀리게 한 걸까요? 잘 모르겠어요. 틀린 것 같아요. 네. 틀린 것 같아? 뭐야? <laughs> 이거 네. 네. 정답이 애매모호해. 별로 좋은 워크는 아닙니다. 그렇죠? 네. backwalk을 했었을 때 먼저 우리가 먼저 body가 걸려야 되는 구간이 하나 있어서 요것만 한번 짚고 넘어가셔도 충분히 내가 힙을 쓰고 왔는지 안 쓰고 왔는지 구분이 됩니다. 어디냐면은 two, three, four. 지금 제가 일어났을 때 골반이 지금 어느 쪽으로 일어나고 있나요? 슉. 자, 오른발에서 왼발로 제가 밀 거예요. 밀었네요. 그쵸? 그럼 제 골반의 변화가 지금 어떻게 됐죠?
있었어요? 없었어요? 거기? 거의 없지 않나요? 이렇게 먼저. 자, 아까 전에 제가 봤을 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내려갔어요. 근데 지금 제가 체중 이동할 때까지는 골반이 어떻게 돼 있어요? 아직 골반의 변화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른발에서 왼발로 체중을 변할 때 지금 오른쪽 골반에서 이대로 발목에 있는 힘을 밀어서 왼쪽 골반으로 밀게 되면 이대로 일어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다리가 나가기 전에 그때 이제 골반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네. 그래서 골반 자체가 어떻게 떨어지냐면 일어나서 눌러주고 나가는 거예요, 다리가. 오케이? 뒤로 갈 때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two and three and four, one. 그쵸? 일어나서 눌렀어요. 그러면서 눌러졌으면 더 이상 누를 데가 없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까지 내리면 안 되고요. 그렇죠? 더 이상 누를 데가 없으면 그때 이제 다리를 접어서 뒤로 backward로 나갈 거예요. two, 일어났죠? 얘도 마찬가지. two, 일어나고 and 골반을 and 누른 다음 다리가 접혀요. three, 또 일어났죠? and 누른 다음에 골반이 접혀요. Next. four, 일어나시고 one까지 눌러주고 one, 요렇게 떨어지게 되겠죠. 어, 어려워. 그죠? 네, 이 뒤로 가는 거 누가 만든 건지 참 어렵습니다. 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저도 명확하게 의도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렇게 움직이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내 체중 이동점이 앞으로 가는 사람과 뒤로 가는 사람이 같이 움직이게 돼요. 힙이 움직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걸 하게 되면 우리가 앞으로 가는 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앞으로 포워드 워크을 전진할 때 보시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내가 골반을 먼저 이렇게 돌려놓고요. 다음에 다리를 뻗어서 체중 이동을 하죠. 그렇죠? 체중 이동을 할 때 어떻게 돼요? 뒷발에서 그냥 앞발로 밀어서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죠? 이때 골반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죠. 얘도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뒤로 갈 때 앞에 사람은 그대로 올라오고 있는데 뒤로 가는 사람은 벌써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서로 일어나는 과정과 뒤로 가는 사람과 앞으로 가는 사람의 모양이 같이 동일시된 상태로 지나갈 수 있게끔 뒤로 가는 모습이 조금은 더 뭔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걸어내는 것과는 조금 이질감이 생기게 걸어야 됩니다. 그렇죠. 저도 처음에 공부할 때는 아니 가서 이렇게 내가 내려놓으면 더 편한 거 아닌가? 이 생각을 되게 먼저 했었는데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쉽게 추는 방법인 거고 남자와 같이 혹은 앞에 사람과 내가 호흡해서 걸으려면은 기본적으로 닫혀있는 상태에서 앞 사람이 로테이션을 할 때 나도 로테이션을 해서 같이 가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둘의 호흡이 어떻게 돼요? 이걸로 인해서 같이 맞아서 돌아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아마 또 이제 춤을 잘 추면 잘 출수록 더욱더 나중에 가면 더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게, 지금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혼자서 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지만 결국은 같이 맞춰서 저희가 추는 춤이 되잖아요. 그러면 손에 대한 이제 감각이나 이런 것들이 서로 간에 이제 맞춰지게 되면은 내 체중의 변화 혹은 힙의 변화에 따라서 텐션점이 달라지고 이런 내 손에 전달이 되는 감각이 되게 달라지게 됩니다. 내 힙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는 가면 갈수록 내 몸이 좀 더 힙으로 인해서 서로 움직여지는 과정이 만들어져야지 되게 좋은 춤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뒤로 가시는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보셔야 돼요. 앞으로는 지금 대부분 다 잘하세요. 로테이션, up, down, 로테이션, up, down, 로테이션 다 잘 되고 있어요. 뒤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Up, down, down, 힙을 보냈어, 로테이션, up, down, 로테이션, up, down, 로테이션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게 뒤로 가는 방법이 되겠죠. 앞으로 가는 것과 뒤로 가는 게 동시에. 오케이. 앞으로 가는 건 진짜 별 설명할 게 없을 정도로 잘하고 계시거든요. 네, forward is very good. 네, 너무 좋아요. 근데 뒤로 갈 때만 아마 굉장히 다들 헷갈리실 거예요. 내가 지금 정확하게 가는 게 맞나 이런 느낌으로. 이 과정만 잘 기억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앞으로 가는 것과 뒤로 가는 사람이 같이 동일시가 돼 있다. 내가 체중 이동을 할 때는 뒤로 가는 사람도 체중 이동을 하고, 내가 앞에서 힙을 내가 눌러줘야서 누를 때는 뒤로 와서 체중 이동하고, 힙을 누를 때 바로 이렇게 뒤로 누르는 게 아니라 어디로 눌러져 있어요? 살짝 더 오른쪽 앞쪽으로 눌러졌다가 로테이션을 만들면 나도 힙을 로테이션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내가 앞으로 가는 거를 반대로 생각했을 때 좀 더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좋죠. 쿠카라차 아까 전에 연습했을 때 우리가 팔자를 그리죠. 이렇게 팔자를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힙은 항상 어떻게 돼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게 됩니다. 그렇죠? 바로 뒤로 가지 않죠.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뒤로 backward를 갔을 때도 마찬가지. 일어났어요. 그 다음 내가 이제 오른쪽 힙을 내가 이제 쿠카라차를 해야 되죠. 그럼 이제 어디가 먼저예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순서라는 거죠. 순서로 하죠. 반대발도 마찬가지로 체중 이동을 만들고 힙은 앞으로 먼저 눌러주시고요. 뒤로 돌아가는 게 순서라는 겁니다. 네.
뒤로 가는 거 좀 이제 이해되시죠? 그렇죠? 네, 내가 아, 힙을 이렇게 써서 이렇게 이렇게 굴러가야 되는구나. 네, 그럼 이제 뒤로 백축을 했었을 때 문정쌤이 이 원하시는 그런 느낌을 아마 조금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문정쌤이 항상 이 수업을 하시, 같이 이제 같이 수요일 날에 수업을 이제 같이 하다 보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이게 힙을 한번 내가 뒤로 이렇게 넘겨서 썼다가 넘어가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여자 입장에서는. 내 바, 바, body action을 이용해서 힙을 넘겼다가 가야 되는데 이게 힙이 그냥 바로 빠져버리면 이 넘기는 모습이 전혀 보여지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돼 있어요? 일어나서 힙을 앞쪽으로 썼다가 뒤로 보내야지만 이렇게 써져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아요. 쿠카라차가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는데 이 다리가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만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같은 원리가 되겠죠. 그렇죠? 네. 결국은 똑같이 쿠카라차를 사용하는 거니까 네, 그렇게 잘 이해를 해보시고 쓰시면 조금은 더 깊게 들어가시는 과정이 더 생기게 됩니다. 아마 더 공부가 더 어, 진짜 되게 디테일하게 잘 짜여진 춤이구나 이렇게 완성, 되게 들으면서도 이제 이해는 하는데 짜증이 나는 이제 그런 네, 엄청난 사, 상황이 되고 마련이 되겠죠.
어,
춤을 추면서도 야, 이걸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나 이런 느낌. 네. 되게 하나하나가 좀 되게 잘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갖고 뭐가 할 말이 없어요. 그냥 후두두두두두 다 껴서 어떻게든 다 맞추셔서 하셔야 돼요. 알았죠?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조금 더 이제 같이 또 공부해 볼 게 이제 하나가 뭐냐면 우리 이제 spur turn을 한번 같이 돌아볼 거예요. Spur turn. 우리가 같이 왼발부터 해가지고 같이 spur turn 한번 돌아볼게요. 준비 시작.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 번 더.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오케이. 그리고 spur turn. 자, spur turn 같은 경우는 남자가 그렇게까지 돌리는 많이 없기는 해요. 근데 이제 레이디 분들은 턴에 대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 spur turn이거든요. Alemana 턴도 spur turn에서 거의 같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턴들을 돌 때도 내 body action movement가 먼저 edge of toe가 먼저 다리가 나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발이 먼저 나가져 있는 이 모습을 먼저 보여주셔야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오른쪽으로 지금 제가 먼저 돌아볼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내 다리는 이 다리는 옆으로 빠져나갈 건데 몸은 아직 안 가려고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그렇죠? 다리는 먼저 나가려는데 몸은 안 간 상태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이 다리에서 이제 이 다리로 체중을 넘겨줘야겠죠. 그렇죠? 그럼 이때 이 다리 뒤꿈치는 내려놓으려고 하시는 거고 얘 뒤꿈치는 들어 올리셔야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다리 안에 있는 걸 이렇게 다리 안에 있는 걸 이렇게 내가 감아 놓으면은 얘는 내리고 얘를 올리면 이렇게 감기면서 돌아지거든요. 네, 그 힘으로 저희가 돌 건데 잘 보시게 되면 이거에 잘못되어 있는 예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리를 갔어요. 근데 내가 이 다리에서 이 다리 민다고 했죠. 그래서 미는 것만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빠져나갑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다리를 내려놓는 쪽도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얘는 내려놓고 얘는 밀어넣는 거죠. 이 다리는 내려놓는 힘, 이 다리는 미는 힘. 이 두 가지가 같이 공존을 하게 되면은 우리는 어디에 있냐면은 내 몸은 센터 쪽에서 그대로 돌게 돼요. 네, 그러면 내가 돌고 나서도 내 다리는 어디에 있냐면 이 뒷다리의 앞에 엄지발가락 쪽에 이렇게 딱 걸려 있어야지만 내가 안전하게 돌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돼요? 돌고 난 다음에 우리는 항상 앞으로 이제 밀고 가야 되네요. 그렇죠? 그럼 이대로 일어나는 걸까요? 힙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야 될까요?
뒤로.
아, 뒤로 갔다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항상 쿠카라차 해야 돼요. 젠장, 그렇죠? 네, 매번 쿠카라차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포워드에서 다리가 먼저 and 나가서 two에 돌았네요. 그 다음 이제 뭐 한다고요? 쿠카라차를 해서 내 왼쪽의 힙을 뒤로 and 눌러줬다가 쓰리에 이제 일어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필요해요. 이걸 안 하면 힙을 안 쓰고 오게 돼버려요. 그렇죠? 그냥 돌자마자 삑 하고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선수들이 되게 이제 이런 걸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 슉! 아, 라, 라. 돌았는데 힙을 한번 쓰고 가는 모습들이 이런 데서 되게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죠? 이걸 안 눌러서 보여주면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같이 돌아볼게요. 시작. And, two, and 힙을 한번 뒤로 눌러줬죠. And three 일어났어요. 그 다음 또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그죠? 우리 앞으로 포워드 걸어볼게요. 어떻게 돼야 돼? 힙을.
네.
And four, forward walk을 해서 살짝 옆으로 터닝으로 돌아서 힙을 눌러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한번 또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 And 다리가 먼저 간 상태에서 two 돌고 힙 뒤로 눌러주시고 and three 일어나고 힙을 먼저 써서 and 다리가 나와서 four 나가서 one의 힙을 놓고 다시 한 번 더 다리 나가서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한 번 더. Two, and three, and four, one 하고 힙이 서지게 됩니다. 우후. 네. 어려워, 그죠? <laughs> 네. 너무 어려워. 이 turning 진짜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아까 전에 우리가 계속 앞에서부터 계속 이렇게 빌드업이라서 계속 쌓아왔죠, 우리가. cucaracha가 계속 나와야 되고, backward 할 때마저도 힙을 써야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턴을 돌 때마저도 우리는 힙을 쓰면서 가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은 저희가 지금 basic 하면서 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allemanda turning을 했을 때 우리 레이디 분들이 이 힙에 대한 액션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allemanda 해보시면 two, three, four, one 한 상태에서 내가 뭐 먼저 가요? 그렇죠. 우리 spot turn 도던 것처럼 다리가 먼저 열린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얘는 밀고 얘는 내리고 해서 two에 돌아서 and 힙 눌러주고 three 가서 내가 힙을 눌러주면서 turning을 돌아서 남자를 보죠. And 그쵸? 그 상태로 포에서 남자랑 hold를 하시면 오케이, allemanda turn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 되게 allemanda는 너무나 이 춤을 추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다리가 지금 저희가 spot turn 돌았던 것처럼 이렇게 잘만 나오게 되면은 allemanda turn도 마찬가지로 남자 앞에서 돌 때 똑같은 라인으로 저희가 나오기가 쉽습니다. 네, 그래서 spot turn 많이 돌면 allemanda는 쉬워져요. 네, 그래서 되게 연습하실 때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turning에 대한 연습이 되게 많이 되게 됩니다. 물론 이런 one turn은 좀 달라요. 우리 발레 턴 돌듯이 이렇게 돌아야 되는 턴들은 좀 달라요. 이거랑은 또 다른 턴이기 때문에. 네. 근데도 다리 하나에서 돌고 있는 이 allemanda 턴, spot turn 되게 잘 돌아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